안녕하십니까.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. 오늘 이곳 빌롱에는 낮에 폭우가 쏟아졌습니다. 요즘이 이 빌롱의 우기인지 비가 아주 자주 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와이셔츠 이런 것들을 빨래를 해가지고 학교 운동장에 널어뒀는데 저도 미처 챙기지 못하는 사이에 폭우가 쏟아졌는데 늘 저 룸을 청소해주는 그 아주머니가 그 와이셔츠를 걷어가지고 잘 보관했다가 오늘 아주 깨끗하게 잘 말려서 저한테 갖다 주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베트남 돈으로 20만 동, 20만 동이면 한국 돈으로 10,000원인데, 그래서 고맙다면서 팁으로 이렇게 건네줬는데 안 받으려고 그러셔도 억지로 드렸습니다. 아, 정말 저를 아주 마치 무슨 보디가드처럼 그렇게 잘 챙겨주십니다. 오늘 오전에는 또 호치민에서 아주 사업을 크게 하시는 각 대연인, 그러니까 각 대표께서 통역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또 회사 직원 몇 분하고 같이 저를 만나러 왔습니다. 그래서 농산물 수출하는 그런 회사인데 오늘 바깥에서 만나서 그래 우리 학교 외사처 직원인 땀하고 같이 만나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베트남에 와서 벌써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3개월이 다 돼갑니다. 1월 27일 날 왔으니까 거의 뭐 조금 있으면 3개월이 다 됐는데 늘 감동하는 것이 이 베트남 물가입니다. 오늘도 제가 이 커피숍에서 그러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인 셈인데 이게 베트남 돈으로 만동이니까 한국 돈으로 500원입니다. 500원. 정말 믿어지지가 않습니다. 500원, 500원인데 커피 질을 따지기 전에 500원이라는 이 사실이 너무 커피 한 잔에 500원. 정말 한국에서 동전 뭐 쓸 데가 없는데 500원 가지고 커피를 한 잔 마실 수 있다는 게 참 너무 놀랍고, 또 제가 그 학교 식당에서 삼시세끼를 다 먹기가 좀 지루해서 어떤 때는 아침은 그냥 빵하고 우유를 먹기도 하는데, 제가 오는 길에 제가 가끔 사 먹는 길거리에서 이 빵을 커피숍에 오면서 두 개 샀습니다. 아주 이 빵 하나, 그러니까 또 이것 같은 거 갖고 왔는지 굉장히 향도 좋은데 <laughs> 이게 놀랍게도 이게 뭐 설탕도 안 들어가고 굉장히 맛있는 빵인데, 이 빵이 얼마냐면은 5,000동, 5,000동이면 250원입니다. 250원. 250원으로 이렇게 맛있는 빵 두 개를 사 먹을 수 있다는 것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? 제가 이제 베트남에 온 지 3개월이 다 돼가고, 그래서 5월 27일, 그러니까 꼭 4개월 만에 한국을 한번 다녀오려고 그럽니다. 1월 27일 날 왔으니까 5월 27일 날 한국에 갔다가 6월 1일 날 다시 베트남으로 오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지금 학교에다 미리 이야기를 했는데, 그래서 수업 조정을 하는 것인지 다음 주에 수업이 엄청 많습니다. 20시간이 넘습니다. 수업. 제가 고등학교 교편 잡으면서 20시간 이상을 해본 것 같은데, 다음 주에는 월, 화, 수, 목, 금 5일 동안 수업을 어떤 날은 하루에 3시간, 3시간, 6시간인가 9시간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하는 날도 있고 수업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다음 주는 그냥 계속 수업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는 해외 대학생 디카시 공모전을 이제 지금 한국디카시 연구소에서 하기 때문에 이제 베트남 우리 학생들도 좀 응모를 시키려고 합니다.
그래서 학생들에게 다음 주에는 디카시 강의를 좀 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문화로서 디카시 강의를, 학생들은 지금 6명밖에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 학생들에게 디카시가 무엇인지를 좀 가르쳐 가지고 직접 쓰게 해서 이제 응모를 그렇게 시키려고 합니다. 해외 디카시 공모전, 그러니까 해외 대학생 디카시 공모전은 주로 중국에서 많이 응모하고, 인도네시아, 또 인도, 미국, 또 이제 베트남까지 이렇게 응모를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각 나라 현지에 있는 그런 대학생들과 또 한국에 유학 온, 외국에서 유학 온 그런 대학생들을 대상으로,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디카시 공모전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베트남 학생들도 좀 응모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제가 지도를 해볼까 합니다. 처음에는 언어도 잘 통하지도 않고 그래서 수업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은 학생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잘 됩니다. 제가 이제 외국에 있으면서 영어로 소통이 안 되면 스마트폰을 이용해 가지고 번역기를 이용해서 소통하기도 하는데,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이 깊이 있는 대화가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떤 바디랭귀지만 해도 얼마든지 소통이 되고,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해서 제가 베트남어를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별 불편이 없기 때문에 영어 좀 쓰면 되고 바디랭귀지 하면 되고, 그러니까 소통에 문제가 없으니까 뭐 다급하지 않고 불편하지 않으니까 베트남어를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은데, 그래도 틈틈이 하려고 합니다. 베트남어로 커피를 카페, 카페이라고 하는 것 같고, 빵을 bánh mì, bánh mì, bánh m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방금 오면서 그 길거리에 파는 그 아주머니가 이렇게 노점에서 파는 빵인데, Bánh mì, bánh mì, hai, 베트남어로 하나, 둘, 셋, 내가 một hai, một hai ba bốn, năm, 뭐 sáu, bảy, 땀, 찐, 머이 이렇게 되는데 그 1부터 10까지만 알고 있고 그 물건 이름만 알면은 그냥 빠이미 하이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소통이 됩니다. 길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번에 한국에 가게 되면은 30일 날 진주에서 박우담 시인이 경남 디카 시인협회 회장입니다. 그래서 경남 디카 시인협회 이제 발족식이랄까요? 이제 어떤 경남 디카 시인협회가 이제 조직이 돼 가지고 출범하는 그런 행사를 진주에서 합니다. 그래서 저도 30일 날 참석을 하려고 그러고, 그리고 또 제가 한국에 가는 김에 우롱대학과, 그러니까 이 메콩대학과 창신대학 간의 교류, 그러니까 학술 교류를 추진하기 위해서 제가 창신대학에도 한번 방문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 거의 4개월 만에 이제 딱 4개월 만에 가게 되는데 가서 여러 가지 일정들을 소화해야 되고, 그래서 지금은 하늘길이 열려서 자유롭게 갈 수 있는데 아마 가기 전에 PCR 검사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24시간 전에 PCR 검사를 하고 이제 그 비행기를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다음 주 수업이 너무 많아서 좀 긴장이 됩니다만은 또 뭐 즐거운 마음으로 학생들하고 수업하는 그 자체가 즐겁고 엔터테인먼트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또 수업하는 모습도 틈틈이 찍고 그렇게 즐겁게 생활을 해볼까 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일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